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꾸꾸꾸꾸꾸꾸꾸깡. 오늘은 여기 보이는 맛있는 타코야키. <laughs> 아, 타코야키가 아니구나. 타코구나. 타코를 팔 겁니다. 맛있는 타코. <laughs> 타코는요, 이 빵 반죽에다가 고기랑 야채 같은 걸 이렇게 썰어서 착착착 넣어가지고 먹는 겁니다. 여기 있네, 여기 그림. 맛있죠, 맛있죠. 이게 멕시코 요리인가 그래요. 자, 오늘은 내가 타코 사장님 맛있게 한번 먹어보는 게 아니라 팔아볼까요? 손님, 죄송합니다. 아까부터 와 계셨는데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타코야키, 아, 타코야키를 자꾸 타코입니다. 이거는 타코를 만들어보자. 우와, 타코 손님, 이게 맛있는 타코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우와, 타코 하나 6,200원? 와, 엄청 비싼데. 자, <clears throat> 손님, 손님 왜 이렇게 안 와? 오, 손님 어서 오십시오. 오, 손님, 손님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자, 손님은 분명 타코 하나를 드실 거죠? 오, 두 개나 드신다고요? 대박 손님, 손님, 손님. 타코 두 개 드립니다. 맛있게 드시고 또 오세요, 손님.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가세요, 손님. 손님, 손님, 어디 가세요? 손님. 손님 사라졌어. 손님 투명 망토를 입으셨군요. 와우, 해리포터. 해리포터 손님은 꼭 있는 것 같아요. 아우, 이게 테이블에서 드시지. 우리 집이 테이블이 없구나. 죄송합니다. 테이블을 못 만들었어요, 제가. <laughs> 죄송, 죄송, 왕죄송. 아, 직원을 고용해야겠다. 20만 달러면은 직원을 고용할 수가 있거든요. 자, 역시 가게를 운영할 때는 좋은 아르바이트생을 만나는 게 정말 행운이거든요. 좋은 아르바이트생 빨리 모집하겠습니다. 오, 황금 타코. 손님, 이것은 황금 타코라고 해서요, 먹으면 부자가 되는 그 전설의 황금 타코입니다. 손님, 로또 복권에 당첨되신 거랑 마찬가지예요. 맛있게 드세요. 우와, 돈을 이렇게 많이 주시다니 손님 복 받으실 거예요. 안녕히 가세요. 손님, 맛있게 드십시오. 타코야키 두 개요. 알겠습니다. 타코야키 맛있게 준비해드릴게요. 타코야키 나와라, 나와라 타코야키. 맛있게 드시고 안녕히 가세요. 꾸깡! 너무 좋다. 왜냐면요, 드디어 고용을 할 수 있습니다. 직원 한 명 초대. 와, 어서와, 어서와, 어서와. 자, 셰프가 만들어주는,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저희 주방장 요리사입니다. 자, 맛있는 타코를 한번 만들어주세요. 타코 만들 줄 아시나요 혹시? 오, 주방장님 주문도 직접 받으시고, 오, 타코야키도 직접 만드시고.
와, 정말 역시 대단하신 분을 제가 모셔왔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손님. 손님, 저분이 바로 5성급 호텔에서 일하시고 오신 전설의 주방장이세요. 이 타코야키 먹으면은 하루 종일 배가 불러서 정말 맛있을 겁니다. 안녕히 가세요. 주방장님, 어서 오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요? 김철수요. 외국인이신 줄 알았는데 한국이시네요. 자, 한국인이시네요. 자, 김철수 주방장님. 오, 손님 안녕하세요. 오, 키가 크시네요. 좀만 기다리세요. 맛있는 타코야키 준비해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제가 돈을 얼마나 벌었게요? 330만원. <laughs> 자, 제가 한 번에 업그레이드 하려고 돈을 많이 벌었고요. 먼저 직원을 한 명 고용할 겁니다. 직원 한 명 고용! 그리고 광고판 구매! 손님 4명까지 오죠. 자, 어서 오게 알바생. 어허, 성실한 알바생이었구만. 자, 손님들이 지금 무척무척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렴한 재료? 아, 타코가 빨리 만들어지는구나. 자, 브리또. 오, 브리또 이것도 정말 맛있습니다. 브리또 이거 뭐냐면 이것도 비슷해요, 타코랑. 이것도 빵 반죽한 거에 그 뭐냐, 이제 고기랑 야채 같은 거 이렇게 올려가지고 촥 먹는 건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아, 이거 많이 먹었는데. 자, 브리또 시키신 분, 이것도 진짜 맛있습니다. 브리또, 이것이 진정한 브리또. <laughs> 브리또 시키신 분, 브리또 맛있습니다. 오, 맛있게 드세요. 브리또. 브리또 하나 더 만들어 볼까? 야, 비켜. 내가 만들 거야. 브리또 내가 만든다. 비키거라. 자, 업그레이드. 자, 업그레이드 좀 많이 했고요. 자, 브리또. 호! 브리또 시키신 분! 아, 브리또보다 아직 타코가 인기가 많네요. 자, 업그레이드를 그래도 좀 해드릴게요. 좋아. 어느 정도 성장을 했고요. 자, 알바도 지금 2명, 브리또 기계도 2개, 타코 기계도 2개. 좋습니다. 제 타코 가게가 어느 정도 구색을 맞춰가고 있어요. 손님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아우, 브리또, 타코. 타코랑 브리또랑 뭐가 맛있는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아우, 둘 다 맛있는데 저도 맛 설명을 잘 못하겠어요. <laughs> 하지만 멕시코가 약간 더 향신료 맛이 좀 더 강하다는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 브리또 한번 드세요. 네, 손님 시식해 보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시식. 시식 좋죠. 제가 시식 시켜드릴게요. 공짜 시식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여러분, 제가 돈이 얼마가 있는지 보이시나요? 1900만 달러예요. 1900만 달러. <laughs> 제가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와우, 역시 알바생들이 있으니까 돈이 짝짝짝짝짝 벌리는데요. 자, 업그레이드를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세 번째 고용 광고 해서 손님 많이 오게 한 다음에, 잠깐만, 그 다음에 자, 업그레이드를 뭐하지? 아, 일단 이거를 할게요. 일단 짠! 아우, 돈이 또 부족하네. 돈이 많이 들어요. 뭐야, 이거 오징어 군단인가? 손님 혹시 뭐 오징어 그 코스프레 파티 같은데 다녀오신 거예요? 오, 엄청 멋있으시네요. 머리띠가, 아니 머리가. 자, 브리또 나왔습니다. 뭐야, 산신령님? 오, 산신령님 안녕하세요. 저희 집 지금 대박 날 거라서 혹시 산신령님이 오신 건가요? 산신령님 안녕하세요. 오징어 손님 안녕히 가세요. 오, 브리또 찾는 손님들이 많으시네. 브리또, 브리또, 맛있는 브리또 나왔습니다. 맛있는 브리또 하나 나왔답니다. 드세요, 드세요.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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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르세요, 고르세요. 맛있는 브리또, 맛있는 브리또 골라 골라. 손님 브리또 파리, 아, 브리또, 브리또, 브리또 드실 분 없으세요? 브리또, 브리또, 브리또. 손님 뭐 드릴까요? 브리또 바로 나왔습니다. 중국집처럼 음식 속도가 30초면 나옵니다. 30초 엄청 빠르게 나옵니다. 아, 따다따따따따따. 타코야키, 아니 타코야키래 자꾸. 타코 나왔습니다. 타코, 타코, 멕시코 타코, 멕시코, 멕시코. 자, 업그레이드 또 할 수 있는데 제가, 아, 타코, 타코. 조가비? 대박. 이거 조개 껍데기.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이건 또 뭐야? 우와, 새로 나온 조개 껍데기. 이거 조가비. 우와, 대박. 새로 신메뉴 나왔습니다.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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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메뉴, 신메뉴, 신메뉴. 와, 이거 맛있나? 이거 뭐야, 이거? 우와, 뭡니까, 이거? 이게 뭐야? 우와. 아무튼 조개 <laughs> 음식이 나왔어요. 이거 새로 나온 음식 드셔보실 분 없으세요? 새로 나왔는데 음식? 새로 나온 음식 드셔보실 분 없으시냐고요? 제가, 손님 이거 새로 나왔다. 오, 산신령님, 산신령님 안녕하세요. 오, 이 새로 나온 거 드셔보세요. 짠! 오, 감사합니다. 산신령님 신메뉴 맛있게 드셔보세요. 자, 부스터 좀 써볼까? 자, XP 러쉬 즉시 준비. 자, 돈도 짝짝 벌리고요. 직원들 속도도 엄청 빨라졌습니다. 지금 막 즉시. 우와, 레벨업. 자, 역시 아이템의 힘이야. <laughs> 돈이 지금 짝짝 벌리고 있습니다. 난 부자다, 부자.
야, 손님 어서 오십시오. 손님들, 어이구, 손님들이 저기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손님이 쫙쫙 나옵니다. 오, 어서 오십시오, 손님. 저희가 새로 오픈한 매장이라서요. 재료도 아주 신선하고 지금 서비스가 최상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자, 기계도 하나 더 샀고요. 자, 기계가 이제 두 개씩 있습니다. 냠냠냠냠 맛있게 드세요. 자, 업그레이드 다 해버려, 해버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좋았어. 와, 돈이 짝짝 쌓입니다. 219만, 220만 달러 정도 되죠? 자, 보십시오. 돈이 이제 마구마구 쌓입니다. 바로바로. 평평. 와, 바로 200만 달러가 쌓였습니다. <laughs> 이게 얼마야, 이거? 이거 부자들만 오는 곳인가? 와. 자, 이거 보세요. 와, 바로 730만 달러. 와, 500만 달러가 쌓였습니다. 야호! 하하하! 부자가 됐습니다. 7100만 달러. 여러분, 시간이 별로 안 흘렀는데도 진짜 돈이 짝짝 쌓였거든요. 업그레이드! 풀로 업그레이드 다 해버리고도 돈이 남아요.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오케이. 와우, 그래도 돈 많이 썼다. 업그레이드 다 하는데. 자, 이제 마지막 업그레이드. 아, 업그레이드 꽤, 꽤 남았구나. 자, 다 삽니다. 다 삽니다. 업그레이드 하나, 둘, 셋. 세 개 남았고요. 세 개에다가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면 돈이 또 필요하거든요. 자, 돈을 열심히 벌어볼게요. 어우, 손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자, 무엇을 드릴까요? 주문 받아드릴게요. 어우, 알겠습니다. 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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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개 하나 있습니다. 조개요. 네. 찰스, 조개 하나 갖다 주세요. 찰스, 우후, 조개, 조개. 찰스, 여기 타코 하나요. 여기 브리또 두 개요. 신사분이 오셨네요. 자, 멋있는 모자를 쓰고 오셨어요. 자, 브리또, 브리또. 자, 어서 오십시오. 제가 빨리 돈을 벌어야 되거든요. 월세도 내야 되고, 지금 그 로열티도 내야 되고, 지금 바빠요, 바빠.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장비 업그레이드. 아, 너무 힘들고 바쁘네요. 뭐야, 쌍둥이? 헐, 여러분, 둘이 도플갱어 쌍둥이에요. 둘이 쌍둥이에요. 쌍둥이 도플갱어. 어떻게 된 거죠? 뭐야. 잠깐만. 아, 나 새로운 거 샀구나. 이거 뭐야? 칠리? 뭡니까 이거 칠리? 우와, 이거 뭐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우와, 무슨 스프? 소스인데 이거? 칠리 소스 아니에요? 이거 매콤한 거? <laughs> 아, 이거 업그레이드 하다 보니까 몰랐네. 아, 이게 있었구나. 자, 오호. <gasps> 오, 뭐가 많냐 이렇게. 자, 자, 손님 하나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갈수록 운영하는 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착착착착착착착. 와, 돈이 많이 필요하네. 그래도 업그레이드 거의 다 했습니다. <laughs> 구매, 칠리 구매! 모든 걸 다 구매했고요. 이제 마무리. 아자자자자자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짜자자자자자, 와우! 최대 업그레이드까지 마무리. 다음 사업체 2,900만 달러. 금방이죠, 금방이죠. 자자자자자, 우리 아르바이트생 여러분, 직원 여러분, 조금만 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자, 손님 어서 오십시오. 돈을 벌어서 다음 사업체로 넘어가자고요. 자, 손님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자, 내가 손님을 받을 테니 너희들은 음식을 만들거라. 자자자자자자자자라라랄랄라. 어서 오십시오, 손님들. 아우, 손님들이 부족하네. 손님? 손님 왜 렉 걸렸어요? 오케이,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타코, 타코 좋죠. 자, 어서들 오세요. 어서들 오십시오. 자, 칠리 2개, 조개 하나. 자, 손님은 타코를 드실 것 같은데요? 아니네, 칠리 하나. 빨리빨리 부탁해요, 여러분. 차차차차차. 브리또 하나 부탁합니다. 타코 하나 부탁하고요. 어우, 바쁘다, 바빠, 바빠. 브리또 2개. 어우, 산신령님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gasps> 누가 팁을 이렇게 많이 주시다니 감사합니다. 햄버거 사 먹을게요. 냠냠냠냠냠냠냠냠. 안되겠다. 나도 일손을 도와야겠어. 타코를 만들어보자. 착착착. 아, 타코를 만들어 왔는데 타코를 원하시는 손님이 없네. 여기 계시는 거야. 타코 하나 드릴게요. 맛있게 드십시오. 브리또, 브리또. 오케이, 브리또 만들어야겠다. 브리또. 제가 브리또 전문가입니다. 브리또, 브리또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칠리, 오케이, 칠리, 칠리, 칠리. 따따따따따. 역시 난 사장이라서 만드는 게 제일 빨라. 역시 난 고수야. 하하, 차차차. 허. 손님 어서 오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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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빨리 만들어. 미션이다, 미션. 빨리 만들어, 빨리. 오케이, 안녕히 가세요, 손님들. 안녕히 가세요. 냠냠냠냠 맛있게 드시고요. 제가 돈이 많이 쌓였다. 거의 다 모아졌습니다, 돈이. 이제 저는 버거 플레이스로 갈 수 있어요, 여러분. 자, 그래, 애들아, 고생 많았다. 여기 사업장은 너희들이 갖고 나는 다음 매장으로 갈게. 잘 있어, 얘들아. 안녕. 뾰뾰뾰.